아, 파뿌리 이십사 중에 의자 대 튜브가 조회수 천만을 넘었습니다.
어? 아.
파뿌리 모든 영상 중에 가장 최단 시간 천만을 달성.
야, 그것도 거의 이 탄 가야겠네, 리벤지.
야, 근데 이게, 이게 아직 여름이 아니어가지고 그 콘텐츠는 약간 좀 시원한 맛으로 가야 되는데,
아, 그러네.
맞아 맞아.
그래서 조금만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시고 대신에 그 맛보기를 보여드리고자 할 찰나에 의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이야!
아, 어디야?
이야.
와.
오늘의 맛보기 이십사 시간 동안 의자에서 생활하기. <laughs> 요 의자가 Secretlab TITAN Evo 이공이이 The Batman Movie Edition Limited입니다.
와. 어, 어, 이름이 거대합니다.
리미티드.
야, 이거 딱 박쥐 모양.
야, 그러네.
와.
그 all black이라 뭔가 고급스럽다.
오늘 이 영광스러운 의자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한 명 생활하게 됩니다.
야.
이 의자라면 진짜 잠도 편하게 잘 수 있겠다.
아, 그러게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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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노랭이가?
아, 한 가나?
아, 이거 공정하게 그래도.
<laughs> 자, 그래서 공정하게 지금부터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이십사 시간 챌린지 할 멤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완전 운이구만.
당신 포함입니다.
어! 오인팟이야?
설마 오분의 일인데!
아, 아, 이,
에이, 그래, 저 오분의 일인데.
공정하게 만들어진 사다리입니다.
이 누가 만들어서 다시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 여, 여기에는 없는 우리의 직원이 만들었습니다.
어,
그럼 저부터 정할까요 그냥?
에, 네가 먼저 한번 들어가 봐라.
난 이 번!
빨간 글씨로.
아우.
어, 이거 빨간색이네. 딴, 딴 글씨로 써야겠다.
<laughs>
아, 괜찮아, 난 괜찮아. 어, 저런 건 안 믿어, 안 믿어.
어, 어,
죽음의 사에 한번.
아!
아, 짱배 오 번.
난 오.
자, 일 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넘버
오.
어, 원.
원이랑 그래서.
그러면 제가 삼 번. 이건 사다리가 복잡한.
자, 공개합니다!
오!
아,
아!
뚜루루룬 뚜루루룬 뚜루루룬.
여러분들 드디어 노랭이가 이십사 시간 챌린지를 합니다. 아, 이거 한번.
어, 이 의자가 좋아 보이더라.
아, 의자.
오.
잘
당신은
잘 어울린다.
어울리네.
체어맨입니다. 체어맨.
야, 시작부터 어디 가노?
뭐라도 먹어야겠습니다. 배고픕니다.
어, 냉, 냉, 냉장고 앞에 의자 있으니까 이상하다.
앉자마자 식사부터.
아, 이거 바람 쐬요?
아, 이 햄을 먹을지. 와, 여기 또 치즈도 있습니다.
와, 좀.
생각해보니까 노랭이 형은 이런 게 꿈이었어.
제 최종 목표가 뭐냐면 진짜 의자에 앉아가지고 모든 생활을 다 할 수 있는 게 제 꿈입니다.
어.
파스타 한번 만들어보죠.
파스타.
제가 오늘 만들어볼 요리는 반지 파스타. 단백질과 지방이 듬뿍 들어간 파스타 만들어보겠습니다.
와, 반지.
와, 이거 식탁이 높아서 자르기가 힘들어. 이 시크릿랩 타이탄 에보 이공이이 더 배트맨 무비 에디션이라면 할 수 있어.
어, 뭐야?
아, 이름 다 외우고 뭐냐고.
이걸 한다고?
어.
아, 내 의자 저런 거 못하는데.
으아!
이게 일 인분이지.
와우.
어?
으아.
고기 많이.
와, 이거 너무하네.
의자 요리.
면도 들어갑니다.
와.
아이고야.
노골적이야.
아, 요리하고 앉을 수 있어.
와. 이야.
여러분, 이게 제가 만든 파스타입니다. 의자 위에서 만든 파스타입니다.
와, 와우.
잠깐 저 뒤에 뭐야 저거?
아이씨.
잠시만요.
아.
음. 음, 안 봐. 음.
아, 역시 더 배트맨 무비 에디션 리미티드 에디션에서 앉아서 만드니까 더 맛있네요.
음. 오, 와우. 뜨겁다 근데 저거. 어, 귀, 귀여워. 야, 이거 캡처해라. 엔에프티로 출시하자.
아직 이십 대.
아!
아. 와.
와, 우리 진짜 잘 먹는다.
우리 조금밖에 못 먹었는데.
어, 네가 제일 잘 먹었다.
어.
네 그 설, 설거지도 네가 해야 된다.
왜?
해야지.
맛있다.
아니,
아, 맛있다.
긍정적인 배, 배트맨.
와, 설거지를 앉아서 해.
제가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유일하게 더 배트맨을 극장에서 보고 온 사람입니다.
정말 대단해. 찐팬이야.
와, 씨. 이런 이런 데서도 자, 잠이 오나?
아, 아,
제끼니까 좀 잘, 잘만한가 보네.
아 너무 편합니다. 저 침대에 누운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아, 아 이게 의자가 좋은 게 헤드 쿠션이 자석으로 이렇게 뗐다 붙여서 할 수 있어요. 탁 달라붙어.
음.
위아래 조정도 돼가지고.
야, 씨. 먹자마자 바로 자노.
음, 아.
한 명은 여기서 자고 또 한 명은 여기서 자고. <laughs> 얘 왜 자는 거야?
한 번도 소파를 벗어난 적이 없다. 이거 의자도 소파 아이가 이거. <laughs>
파뿌리 이십사.
파뿌리 이십사.
이십사 시간 동안 의자 대 소파.
Chair versus couch.
넥스트 레벨이야 이거.
아니 노랭이 형 위에서 강훈이 형이 운동 겁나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응? 아이씨, 안 되겠다. 저도 운동 좀 해야겠습니다.
아니 의자 위에 있는데 운동 어떻게 하는데?
아, 뭐, 의자 위에서 다 운동하는 방법이 있지. 아, 나도 한번 사이클 한번 타볼까?
와.
하하!
아, 이거 에어 바이크잖아요, 이건.
아!
간다 간다 간다!
아!
아!
아, 위쪽에다 시끄럽고 여기다 시끄럽고.
아, 소리가 아, 아, 아 뭐야? 아, 복근.
아,
아, 아, 운동 효과 짱입니다, 여러분.
더, 더.
아, 배트맨!
아, 너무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처음으로 의자 용도에 맞게 쓰는 순간입니다. 이게 의자지. I'm the Batman. 아, 씨, 큰일 났다. 아휴, 화장실 가고 싶습니다.
화장실?
아까 많이 먹어서 그런가?
뭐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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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 네.
지호 형 갖고 와.
내가 네 이런 상황이 발생할 줄 알고 내가 준비한 게 하나 있지. 자, 화장실 가고 싶지.
네.
리프팅 삼 회 성공하면 내가 화장실 보여준다.
아, 이거 그냥 좀 보여주지. 아씨.
진료 다 했어. 딱 세 번만 차면 오케이, 화장실 마음대로.
아, 배 아픈데요? 하나, 하나.
문 깨겠다.
아!
어.
아!
살짝 살짝.
진짜.
아, 됐다, 됐다, 됐다.
나, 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그냥
어? 뭐야?
아, 요즘에 건강관리한다고 제가 과일 주스를 갈아 마시고 있는데 건강관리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좀 많이 해도 나도 먹게.
음, 아우, 브루스 웨인도 딸기 먹으면 이런 표정일 겁니다. 블루베리는 갑자기 넣기가 싫어졌습니다.
옷달이네, 옷달.
오, 색깔 보세요.
와, 이쁘다.
응, 응, 어, 응. 아이, 아이, 의자에 놀렸네. 아이.
뭐 뭐야?
아, 광고 받은 건데 이거.
아이고 이거 이제 이거 뭐?
어?
어?
어, 잘 닦이는데요?
오, 감쪽 같네.
오, 얼룩도 안 지고. 어, 이거 광고가 아니라 그냥 진짜 잘 닦여서 이거 신기하네. 어.
칭찬 좋아.
<laughs>
칭찬 좋아. 잘 닦인 건 맞나 근데?
잘 닦였습니다.
그래, 일부러 그런 거 아이가?
잘 닦였습니다.
오, 오야, 묵직하다.
묵직하다. 아니, 언제 갈아입고 가는데?
아니 아니 언제 갈아입었어요? 아유, 아니 시추 아니냐고.
니가
아니 강아, 아 보지 마, 너무 웃겨. 강아지냐고. 보지 마.
아, 배트맨.
취했네.
아, 배트모빌 배트모빌.
와, 배트모빌.
아.
아, 이
난 복수다.
배에 물이 많이 찼거든.
야, 뭐야? 그 대야는, 이 대야는 뭐야?
아, 좀 씻어야지. 이제 자야 되는데.
들어, <laughs> 의자 못 들어가서.
아, 생각해보니까 이 물을 뭐 받을 수도 없네 애초에.
물 정도는 내가 요 앞에 두면은 분무기 있으니까 내가 그걸로 뿌려줄게.
아, 물 좀 뿌려주세요.
어, 약간 어깨 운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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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이렇게 씻습니까 살면서.
네가 맨날 시키던 거다.
아!
시골에서는 다 이렇게 씻었다.
옛날에 좁은 집 살 때는 이렇게 씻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어려운 시절에 누가 더 배트맨 리미티드 한정판에 앉아서. 아, 시원하다.
어. 어.
혼자 뭐하는데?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뭐, 뭐, 뭐 그래?
더 배트맨.
아, 진짜 킹 받는 게 좀 잘 그렸다. 아, 근데 너 노랭이가 광고 진짜 아니고 배트맨 찐 팬이거든요.
아, 배트맨 진짜 좋아합니다. 제가 진짜 더 배트맨을 몇 년을 기다렸습니다.
더 배트맨은 몇 번 정도 볼 것 같습니까?
극장에서 한번 보고 나중에 브이오디 나오면 한번 더 볼 예정입니다.
음. 찐팬 인정. 이, 이건 인정 못하겠다.
I'm Vengeance. 아, 또 보고 싶습니다. 아, 근데 진짜 광고가 아니라 진짜 재밌게 봤어요.
아, 그래, 너무 재밌다 했었어.
소파 놔두고 이게 여기서 보니까 되게 어색하다.
아, 자야겠다 이제.
잔다고?
아, 자야죠 이제.
당신 이제 의, 의, 의자에서 자야 됩니다.
아, 뭐 의자가 편해서 뭐 어려울 게 없습니다.
아, 그러면
아,
와, 베개도 필요 없어.
그러니까 베개도 달려 있으니까 더 좋습니다. 진열이가 있을 때보다.
아, 요렇게 목베기 이동하기. 그러니까 내가 이불은 갖다 줄게.
아, 좋습니다.
어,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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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딱 요렇게 잡니까?
아, 이렇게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옛날에 피씨방에서 밤샘 할 때 이렇게 잤던 것 같은데. 잘 자요.
자. 아, 눈 뜨고 <laughs> 아, 눈 뜨고 있었구나. 어. <laughs>
춥더라.
소감은 어땠노?
아, 그냥 시체처럼 뻗었습니다.
불편하고 이런 거 없었고? 어.
뭐 침대만큼 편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영 나쁘진 않았다.
야, 그래도 했네. 정직하게 했네.
그치? 역시 시크릿랩 타이탄 에보 이공이이 더 배트맨 리미티드 에디션. 아, 좀 씻어야겠다. 으아.
당시 필수템.
물, 물, 물 좀 받아주세요. 어, 어, 물이다. 칫솔 좀 짜주시면 안 됩니까?
칫솔.
네.
으, 으.
아,
아, 편하다.
아, 누가 양치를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와. 오.
형님 얘 뭐하노?
저 지금 batman game 하고 있습니다.
batman 게임이 있다고?
네.
어?
아, 배트맨 게임이 진짜 있네.
어, 뭐, 뭐 격투 게임이네. 네.
이 배트맨 에디션 의자에 앉으면 이렇게 배트맨으로 승리.
어, 승리.
야, 배트맨 게임 한다.
뭐 자, 잘하나?
오.
아, 근데 지 말로는 막 다, 다 이길 수 있다는데 그냥.
어. 삼 대만 붙어봐 그러면. 오.
이게 이기면 뭐 줄 건데?
네가 만약에 이긴다, 우리가 밥 해줄게.
오.
오.
설, 설, 설거지까지.
어, 다, 어, 풀코스 풀코스.
어, 설거지까지 우리가. 어, 풀코스
어.
오, 당연히 해야지.
대신 네가 지면은 우리한테 밥 해줘야 된다.
설, 설거지까지.
어.
와.
아, 배트맨은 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네가 진짜 배트맨인 줄 알아.
그래.
일, 사, 멀티야, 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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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티.
어.
와우.
어.
야, 야, 할리퀸 왜 이렇게.
쳐, 쳐.
그렇지, 그렇지. 오, 뭐야?
아니 그냥 얘가
라이브.
아!
줘야 우리가
아, 맞네, 맞네.
아! 아!
아, 아, 우리가
이거 승리, 승리, 승리. 와, 배트맨으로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예!
세 명이 요리할 필요가 있나?
야, 그러면 인저스티스 셋 다 껴가지고 지는 사람이 하는 걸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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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배트맨이 아니기 때문에.
어?
오오오오 오, 이겼어. 나 일단 이겼어.
어?
나 일단 이겼어. 나 일단 승리했어.
나도, 나도. 아, 졌다.
노랑머리 배트맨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드. 하는 척하면서 힐 킥.
피 없다, 왼쪽에.
아.
아!
에이, 뭐 그렇지 너희가 뭐.
잠깐만. 니, 니 해야지, 니.
나는 왜?
니 해야지, 니.
아, 맞네. 아, 여기, 어.
오, 야, 짱배 배트맨.
어, 점프 공격. 어, 거리 벌리기.
어, 좀 한다?
어, 좀 잘하나?
어, 짱배 좀 조작감이.
와, 이겼나?
와, 와.
어, 이겼다, 이겼다!
혼자가 아니라서 외롭진 않네.
오늘의 식사 라면 되시겠습니다.
에이, 야, 나는 어제 의자에 앉아서 파스타를 했는데. 하긴 맞아. 이 시크릿랩 타이탄 에보 이공이이 더 배트맨 무비 에디션 리미티드 에디션을 앉아야 파스타를 만들 수 있지. 와, 이 냄새가.
아,
이거 빨간 라면하고 흰 라면 섞었는데 이런 냄새가 나네.
먹어봅시다.
난 앞접시 하나만 주세요.
아, 아, 빌런도 있어야지.
잘 그만 들고 오네.
접시가 없어.
음, 아, 맛있다.
그래도 라면 그냥 맛있어.
타이탄 에보 이공이에 걸맞는다.
의자에 국물 튀지 않게 조심해라.
아니야, 괜찮아.
아, 맞네.
왜?
그런 거 튀겨도 너무 잘 닦여.
와,
역시 시크릿 랩.
의자 잘 만드네.
음, 여러분, 이렇게 해야 의자 유튜브 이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풀장 새로 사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소, 소품, 소품비 벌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라면으로 한 끼 해결.
설거지 하나.
어, 이렇게.
내 아 뭐야?
왜 여기 옆에서 이러고 있죠? 아니 뭐 안 도와줄 거면 뭐 옆에서 쉬든지 뭐 왜 왜 여기 와가지고 그것도 심지어 앉아서 쉬고 있어.
아, 배부르니까 그냥 바로 누워버렸습니다.
와.
선글라스는 도대체 왜 쓴 거야 실내에서?
선글라스 좀 멋있지 않습니까?
어우 거슬려.
더 배트맨.
어우.
아, 이렇게 노랭이의 첫 이십사 시간 챌린지 의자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생활하기가 끝났습니다.
아.
어땠어요?
아, 그래도 뭐 그렇게 막 힘들진 않았습니다.
와, 이건 의, 의자가 좀 좋아서 그래.
의자 의자 퀄리티.
진열이 때랑 환경이 달랐어.
내 의자는 좀.
아, 여러분들도 한번 의자에서 생활하기 한번 해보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DC코리아 인스타, 페이스북 팔로우 및 유튜브 페이지 구독! 바로 링크까지 들어가서 의자 제품까지 구매하기. 더 배트맨.